Meet the amazing, the new Seltos.
Kia, movement that inspires.
보험은 삼성, 카드는 삼성, 투자도 삼성, 삼성이 뭉치면 금융이 연결되면 이 모든 게 힘을 합치면
금융이지. 네트워크. 삼성금융 네트워크.
삼성금융 네트워크스.
알아서 넘치지 않게,
설정된 온도에 도달하였습니다.
알아서 타지 않게. 이런 게 바로 스마트 인덕션. 쿠쿠 셰프스틱 인덕션.
나와 하나가 되어줘. 금융에 바라는 것이 이토록 다양해진 시대. 연결이라는 크고 깊은 변화로 모두의 금융이 되겠습니다. 하나로 연결된 모두의 금융, 하나금융그룹.
오메가3 요즘 많이 드시죠? 고려은단 오메가3를 추천합니다. 생체 이용률이 높은 RTG는 기본, 특허받은 진공 추출 공법으로 신선함은 높이고 어취는 줄였습니다. DHA 함량을 높여 혈행 건강은 물론 기억력 개선까지 한 번에. 고려은단 원료 좋은 거 아시죠? 따지면 따질수록 오메가3도 고려은단입니다. 기억하세요. 고려은단 DHA 오메가3.
공기 속 유해물질, 거대한 공장도 나노로 깨끗하게, 초대형 선박도 나노로 깨끗하게, 나노의 세상 섬세한 기술로 세상 공기 깨끗하게. 나노.
내 몸에 탁 맞는 비타민을 만났을 때 덴마크 사람들은 말합니다. 탁. 간편하게 프리미엄을 탁 소리나는 덴프스 비타민. 탁 덴프스.
같은 민족이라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배달에 아쉬웠던 민족이여, 이동하라! 민족 대이동이 시작됐다.
땡기면 땡겨요! 땡겨요.
8일간의 피부 변화를 경험하세요. 베리혹 8일 미백 앰플. 베리혹.
우리는 상처 마법사. 어? 아이들이 상처가 났어. 마데카솔 뾰로롱. 바르는 마데카솔 겔, 뿌리는 톡톡 분말, 식물 성분이 마법처럼 예쌀 질쌀 마데카솔.
소파가 이런 것까지? 그리고 또 이렇게까지? 에싸는 과연 어디까지? 올라오세요. 에싸 레벨로. 에싸. 이럴 땐 얼음 한 잔. 얼음 나이스! 국내 최초 얼음 정수기니까. 특허받은 얼음이니까. 얼음 정수기는 청호 나이스! 얼음 나이스!
엄마도 클럭 스트레칭, 아이도 클럭 스트레칭, 아빠도 클럭 스트레칭. 하루 중 누워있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기.
그쪽에 북조선 작자가 있어.
조직 내 스파이를 색출하라.
꼭 밝혀지겠지. 네 배우도 24시간 두 번째 주차.
이적진.
내가 모를 것 같아?
정우성. 헌트 8월 10일 대개봉.
수많은 색깔의 별 중에 가장 뜨거운 빛을 뿜어내는 건 파랑이래. 가장 푸르고 가장 뜨거운 우리처럼. 네 안에 파랑을 깨워봐. 포카리스웨트. 새 인강, 새 학원, 새 문제집. 왜 성적은 새롭지 않지?
엄마 땜 없었잖아 설템.
스카이 선생님이 내신과 수능을 다 관리해주니까.
요즘 공부 모두 다 소비자 대상 1등 과외 설템.
HL 클레무브 사람들 텐션 처지는 건 못 참는다. 그래서 움직이는 자동차를 디제잉 부스로 바꿔버릴 기술을 개발 중이다. 이런 센스 있는 녀석들.
이어서 네모세모가 방송됩니다.
나누는 사랑 더하는 행복 CJB CJB.